네, 오늘은 로마서로 들어오니까 뭐 어느 절만 하겠습니다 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1절부터 16절까지 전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복음으로 겸손히 행하는 삶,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2장 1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앞선 1장에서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에 대해서 이제 경고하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못 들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잘 모릅니다. 라고 핑계하지 못할 이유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시다가 갑자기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하고 바로 2인칭으로 넘어갑니다. 바로 너라는 사람으로 넘어가게 되죠. 1장에서는 바울은 이방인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죄를 저지르는가, 그런데 왜 핑계할 수 없는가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2장 1절에서는 화살의 방향을 바꿨죠. 여기 나오는 이 남을 판단하는 사람, 너라고 이야기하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문맥상으로는 유대인 독자들을 향해 하는 말씀입니다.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모른다라고 핑계하지 못할 것이다. 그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고 영화롭게도 아니할 때 하나님이 그들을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기도 하시고 그 마음의 욕심대로 남자와 여자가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도록 내버려 두시고 또 그들을 그 마음의 상실한 대로 내버려 두셔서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라고 할 때 유대인들은 속으로 뭐라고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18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을 막 바울이 이야기할 때 아마 유대인들은 속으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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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랬을 겁니다. 그런데 맞아 맞아 하고 있는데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너희들아 하고 유대인들에게 갑자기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 이방인들이야말로 진짜 죄인들이지 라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가 그렇게 판단하는 그 행동으로 너도 그 사람들하고 똑같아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떤 생각을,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었길래 이런 말을 들었을까요? 이방인들은 <clears throat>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유대인들의 생각은 이거였습니다. 이방인들은 죄인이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이지만, 심판하시지만 우리는 유대인이니까 괜찮아. 우리는 율법이 있잖아. 우리는 이미 율법을 하나님 앞에 받아서 그 율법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있고 율법을 듣고 있고 율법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는 괜찮아. 우리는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잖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율법으로 대표되는 그들에게 있는 어떤 외적인 표식, 표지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 그들이 이방인들에 비해서 우월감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혹시 이런 종교적인 우월감을 갖고 계시진 않습니까? 아유, 저 사람은 내가 척 보니까 기도도 별로 안 하는데, 아유, 내가 딱 보니까 성경 참 안 읽게 생겼다 라든지, 뭐 교회에 이제 우리가 나와서 같은 성도 안에서도 마찬가지고요. 혹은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도대체 아이고 딱 보니까 복 못 받는 이유가 있다, 이렇게 생각한다든지, 우리가 여러 가지로 우월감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3절에서 더 강력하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우리는 같은 일을 행하고 있지 않는 줄 알았어요. 같은 일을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그 더러움에 상실감에 막 내버려 두셨을 때 그 내버려 두신 그 사람들의 모습이 나는 아닌 줄 아는 거죠. 그런데 우리도 같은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두 가지인데요. 공정한 심판입니다. 2절 말씀을 보니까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이루어지는 것이죠. 11절에 보니까 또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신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유대인이라는 이유로, 혹은 교회 다닌다는 이유로, 혹은 그저 남들보다 좀 더 신앙적인 활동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냥 편애하시고 너는 그런 거 했어? 아, 그럼 괜찮아. 교회를 다녀? 아, 너는 괜찮아. 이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떤 분들은 아, 교회 다니는 것만으로는 구원을 못 받는구나. 어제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했는데 <laughs> 이거 왜 반대되는 말이야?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오는 것은 뭐냐면 율법만으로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 보니까 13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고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근데 여러분, 율법을 다 지켜서 행할 수 있습니까? 율법을 다 지켜서 행하지를 못해요. 그 10가지밖에, 10가지 하나님이 율법 계명을 주시고 또 출애굽기 20장부터 레위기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여러 가지 율법을 주셨잖아요. 그리고 나서도 나중에 또 신명기에서 또 하나님이 여러 가지 율법을 주셨단 말입니다. 그걸 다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다 지켜야 되는데 못 지키니까 장로들이 이 법들을 막 해석을 해놓은 거예요. 그게 장로들의 유전이에요. 아, 이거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신 것은 아마 이런 걸 거야 라고 해석을 해놓은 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오히려 그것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요. 네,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고 했는데 그 율법대로 다 행할 수가 없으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어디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다시 1장의 16절, 17절로 돌아가는 겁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네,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복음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율법을 소유한 것이 아니라 율법을 소유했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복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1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행위나 어떤 신앙적 행동 이런 것만으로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기 때문에 오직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바울은 모든 것이 복음으로 귀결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두 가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이중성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죄는 쉽게 보면서 나의 죄는, 나의 동일한 죄는 보지 못하는 태도를 버려야 되는데요. 이것은 특별히 다른 사람의 흠을 잡고 이런 부분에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특별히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는 그런 판단들을 서로 했었던 기억이 나요. 아유, 저 사람은 저렇게 해갖고 나중에 어떻게 목회하려고 그러지? 그런데 나중에 이제 됐잖아요. 그 나중에 이제 돼서 보니까 그 사람이 목회를 참 잘하고 있어요. 네. 저보다 훨씬 잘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지금 현재에서 내가 조금 더 나았다고 느껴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그 행위를 우리가 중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외적 종교 생활이나 혹은 성경적 지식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의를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핑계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뭐 좀 잘난 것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오늘 말씀의 제목이, 제가 말씀 제목을 드렸나요? 네, 복음으로 겸손히 행하는 삶인데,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은혜 안에서 겸손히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의 은혜 안에서 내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냥 단지 믿기만 했는데 내가 구원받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고, 그러면 나의 공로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내가 뭘 했기 때문에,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내가 좀 예배 드렸기 때문에, 내가 말씀 좀 읽고 안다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복음 안에서 겸손히 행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판단하는 죄와 우리가 범하는 죄를 직시하고 복음의 은혜를 새롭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